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마태반 선생님이 찾아왔어요. 나는 특별해요. 3과 함께 공과활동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준비물은 삼과 활동지, 삼과 스티커, 그리고 풀과 스카치 테이프가 필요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 이 세상에 하나뿐인 아주 특별한 사람이에요. 이제부터 선생님과 함께 특별한 나 왕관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특별하게 만드셨는지 생각해 보도록 해요. 자, 먼저 삼각 잠깐 밀어둘게요. 삼각 활동지, 자, 점선을 따라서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뜯고 이 부분을 접어서 이렇게 뜯었어요. 자, 여기 보면 붙이는 곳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이 부분을 뜯어낸 후에 붙이는 곳에 풀을 바르고 왕관을 이렇게 붙여볼게요. 떨어지지 않도록 손으로 꼭꼭꼭 눌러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눈과 코와 입은 어떻게 생겼나요? 이 스티커에 눈과 코와 입이 각각 다르게 생긴 얼굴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여러분을 닮은 얼굴은 어떤 것인지 찾아보세요. 닮은 얼굴을 고르고 스티커를 떼어서 이곳에 붙여보세요. 선생님은 활짝 웃는 친구의 얼굴을 골라볼게요. 모두 잘 붙여주었어요? 우리는 왜 각각 다르게 생겼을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각각 다르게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가장 어울리는 눈과 코와 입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주 특별해요. 선생님을 따라 말해보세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는 특별해요.
우리는 생김새도 다르지만 성격도 각각 달라요. 이 스티커에는 어떤 그림들이 있나요? 길을 가다가 어른을 만났을 때 어떤 어린이는 안녕하세요 하며 당당하게 인사해요. 하지만 어떤 어린이는 엄마 뒤에서 수줍게 인사해요. 여러분은 이럴 때 당당하게 인사하나요? 아니면 수줍게 인사하나요? 여러분에게 알맞는 스티커를 떼어서 자, 이번엔 이곳에 붙여보세요. 이 스티커에는 어떤 그림들이 있나요? 어떤 어린이는 혼자서 조용히 책 읽는 것을 좋아해요. 하지만 어떤 어린이는 친구와 함께 신나게 공놀이 하는 것을 좋아해요. 여러분은 혼자 노는 것을 좋아하나요? 아니면 친구와 함께 노는 것을 좋아하나요? 여러분에게 알맞는 스티커를 떼어서 붙여보세요. 모두 다 붙여주었지요? 우리는 각각 성격이 왜 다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각각 다르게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가장 잘 맞는 성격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에요. 선생님에 따라 말해보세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는 특별해요. 자, 우리 이제 왕관을 써볼 건데요. 자, 이렇게 왕관을 동그랗게 말아서 우리 친구들 머리둘레에 맞게 이 부분을 테이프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거는 혼자 하기 어려우니까 엄마의 도움을 받아보도록 해요. 이렇게 해서 짠! 왕관이 완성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머리에 잘 맞는지 써보도록 해요. 오늘은 선생님은 짜잔! 선생님은 오늘 특별 손님을 초대했어요. 선생님 집에 있는 샤르르 곰인형이에요. 우리가 만든 왕관을 쓰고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을 표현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머리에 멋진 왕관 썼지요? 이제부터 선생님을 따라 말해보도록 할게요.
나를 특별하게 만드신 하나님 감사해요. 나를 특별하게 만드신 하나님 사랑해요. 모두 잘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특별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를 멋지게 만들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특별하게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 만나요.